매주 그 일요일마다 우리는 그 왼손의 그 엄지와 검지로 꽃을 만질 필요가 있습니다. 왼손은 그 몸의 기운을 받는 손이면서 동시에 그 미래의 재물복을 받는 손이 됩니다. 꽃은 그 성장과 번영을 상징하는 그 자연의 기운을 담고 있죠. 오행이 모두 부여되어 있는 우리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때 그 손가락의 그 엄지검지로 이 꽃을 만지게 되면 그때는 그 꽃의 성장과 번영의 그 암시를 우리가 또 얻게 됩니다. 손가락으로 꽃을 그 살짝 만지는 그 행위에서는 재물의 그 흐름을 또 자극을 한다는 것입니다. 또 동시에 그 자연의 에너지가 돈복으로 또 크게 그 전환이 되는 그런 그 풍수적인 의미까지 담기게 됩니다. 일요일은 그 여유와 그 휴식의 날입니다. 재물운이 또 활짝 열릴 수 있는 그 중요한 그 시간대이기도 합니다. 왼손으로 또 이렇게 하게 되면 더 강한 기운을 받아들이게 됩니다. 엄지와 검지는 또 재물운과 연관된 그런 손가락이기 때문에 이런 그 손가락으로 또 꽃을 만지는 이런 행위는 재물운의 그 흐름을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. 돈복이 이렇게 자극을 받게 되면 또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 힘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. 일요일에 이렇게 왼손의 엄지와 검지로 살짝 그 꽃을 만져주는 이런 풍수의식은 돈복이 또 꽃처럼 그 만개할 수 있는 그 긍정적 영향도 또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자연의 기운과 또 손가락의 그 재물운을 연결하는 그런 상징적 행위입니다. 강력한 그 돈복을 끌어들이기에 또 아주 그 좋은 그 풍수 방법도 되어줍니다. 왼손으로 그 돈복의 기운을 그 흡수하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됩니다. 이 행위는 그 반복을 해줄수록 그 힘은 더해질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매주 일요일마다 또 시간이 나실 때 이렇게 해주시게 된다면 그때 그 재물운은 더욱 강하게 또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.